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서호건입니다. 지금은 저는 Open3D를 활용한 Point Cloud Data 전처리 및 가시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3D 공간 정보 처리 기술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 이를 위해서 활용하는 point cloud가 무엇인지 소개해드리고, 이 point cloud를 잘 활용하기 위한 Open3D라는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point cloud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방법과 가시화하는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D 공간 정보 처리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디지털 twin이라는 키워드가 한동안 핫했죠. 디지털 twin이라는 것은 가상 환경과 실제 환경이 존재할 때 이 실제 환경을 잘 가상 환경에 옮겨놓고 이 가상 환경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시뮬레이션을 한다든지 미래를 예측하는 걸 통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찾고 그 최적의 솔루션을 실제에 적용함으로써 실제의 결과가 더 좋게 하려는 노력을 하는 거고, 이러한 실제와 가상 환경이 계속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환경을 우리가 디지털 twin 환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실제 환경을 가상 환경으로 잘 재구성하는 건데요. 그렇게 하려면은 실제 환경을 실시간으로 잘 이렇게 모니터링, 즉 잘 촬영을 하고 그 정보를 가상 환경에 잘 재구성해 줘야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point cloud라는 걸 활용해서 그런 환경을 재구성하는데요. 단순히 어떤 사물이 어떤 위치에 있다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떤 사물인지까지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있다, 사람이 있다, 이런 정보가 필요하지 자동차 형상만 있거나 사람의 형상만 있어서는 충분한 시뮬레이션을 저희가 진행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point cloud를 활용해서 사물의 3차원 가시화뿐만 아니라 이것의 사물의 형상까지도 인식하는 연구들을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point cloud를 저희가 활용하는데요. Point cloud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point cloud 말 그대로 점 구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점군이라고도 표현하고 점들의 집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의 점은 3차원 공간상에서 X, Y, Z 좌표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숫자로 표현이 되죠. 그러면 이 여러 개의 점들, 100개의 점, 1000개의 점을 모으면은 이 세 가지 숫자가 계속 일렬로 쫙 이렇게 누적이 되겠죠. 그걸 바로 point cloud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 사물을 보시다시피 이러한 사물을 point cloud로 수집하면 아래와 같이 3차원 공간의 각각의 좌표 점으로 저희가 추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point cloud는 LiDAR라고 하죠. 그래서 Light Detection and Ranging 기법을 활용해서 빛을 쏴서 받음으로써 이거를 계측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즘에 많이 쓰이게 되는 RGBD 카메라의 depth image를 활용해서도 point cloud를 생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3차원 형상을 point cloud를 취득하면 앞에서 소개해드렸다시피 X, Y, Z 좌표로 된 숫자의 배열이 쭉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100개의 점을 찍어서 이런 좌표를 얻었다고 하면은 100줄의 이런 점이 나오는데요. 딥러닝을 활용해서 이러한 데이터를 딥러닝 모델에 집어넣으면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이 이 숫자만 보고도 도넛에 대한 point cloud다, 아니면 반지에 대한 point cloud를 구분하는 그런 것이 이제 저희가 풀고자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형상 분류와 형상 분할의 문제가 있는데요. 형상 분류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100개의 점을 만약에 집어넣으면 이 100개의 점이 어떤 형상에 대한 점이다, 이렇게 해서 어떤 한 개의 이름표를 붙여주는 거죠. 100개의 점은 가방에 관한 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것이 형상 분류에 해당이 되고, 형상 분할은 그 100개의 점에서 각각의 점이 그 어떤 형상에 속하는 건지를 다 맞춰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가방의 주머니다, 가방의 손잡이다, 이런 것까지도 맞추는 것이 형상 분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다 보면은 point cloud의 재미난 특징들을 몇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특징은 이런 사물을 어디서 촬영했냐에 따라서 이 X, Y, Z 좌표가 전혀 완전히 다른 데이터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동일한 사물을 촬영을 한 거죠. 이렇게 다양한 위치, 다양한 회전 각도를 가지고 촬영을 하더라도 동일한 사물을 촬영한 거기 때문에 그 데이터 형태가 완전히 다르지만 동일하다는 걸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다른 특이한 점은 예를 들어 100개의 점을 찍었으면 이 100개의 점의 순서가 뒤죽박죽 섞여 있어도 똑같은 결과라는 거예요. 3차원 가시화를 해보면. 그래서 이 순서에 상관없이도 동일한 사물이라는 걸 맞춰야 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3차원 환경에서 실제로 이 point cloud를 수집하게 되면 수백 개의 점이 아니라 수천, 수만 개의 점을 취득하게 됩니다. 수만 개의 점을 한 번에 딥러닝 모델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그 중에서 일부를 이렇게 추출하는 작업, 샘플링 작업이 필요로 하거든요. 어떻게 샘플링 하는지도 이 문제 해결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실제 현장에서는 360도 전체를 다 촬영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특정 방향에서만 바라보는 point cloud를 취득하게 되고, 이 특정 방향의 point cloud만 가지고도 우리가 전체 형상이 무엇인지를 유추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point cloud의 다양한 특징들을 우리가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 point cloud를 잘 다룰 수 있는 알고리즘이 필요하겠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Open3D가 바로 그런 거를 잘 할 수 있게 하는 3D 데이터 processing open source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Open3D를 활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다양한 3D 형상, 예를 들어 point cloud, RGBD 데이터, mesh 데이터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load할 수 있고, 그 load한 걸 가지고 여러 가지 내장 함수를 활용해서 다양한 처리를 3차원 처리를 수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C++과 파이썬은 둘 다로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개발 환경에서도 쉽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병렬 연산과 GPU 가속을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operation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다양한 3D 객체를 여러분들이 handling할 수 있고, 또 전처리라든가 processing을 진행할 수도 있고, 가시화도 할 수 있으며, 최근에서는 PyTorch와 TensorFlow를 연동해서 3D machine learning까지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몇 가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Open3D를 활용해서 기본적으로 해보고 싶은 거는 이런 좌표들이 쫙 있을 때 이 3차원 좌표가 어떤 모습의 point cloud인지를 가시화시켜 보고 싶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텍스트 파일로 X, Y, Z column, 세 개의 column이 있을 때 이것이 실제 오른쪽과 같은 point cloud인데요. 이걸 가시화하는 코드를 옆에 보여드립니다. 아주 단순하죠. 몇 줄의 코드만 가지고도 오른쪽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이렇게 세 개의 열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읽는 것은 Open3D가 아니라 이제 NumPy를 통해서 간단하게 읽을 수 있고요. NumPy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런 데이터를 읽고 나서 이제 Open3D 안에 있는 point cloud라는 클래스의 객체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저는 오늘 PCD라고 이렇게 이름 붙여서 하나 객체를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PCD 객체를 point cloud 클래스로 만들게 되면 이 안에는 다양한 attributes, 속성값이 존재하고 또 이렇게 method 같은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저희가 point cloud를 handling 하는데요. 이렇게 객체를 생성을 하고 그 포인트 속성값에 앞에서 우리가 입력했던 이 데이터, 좌표 데이터를 3차원 벡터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오른쪽과 같이 가시화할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고 가시화는 Open3D 안에 있는 Visualization Draw Geometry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쉽게 가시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색깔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요. 가까운 쪽이 파란색, 먼 쪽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색깔이 입혀지고요. 이런 걸 특정 색깔로 여러분들이 입히고 싶으시다면 Paints Uniform Colors라는 method를 활용해서 이렇게 특정 색깔을 여러분들이 입히실 수도 있습니다. 또 RGB 컬러가 이미 함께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를 갖고 계실 때는 이것도 역시 읽어서 이번에는 points 말고 colors라는 attribute에다가 그 색깔 정보 RGB 컬러에 대한 값을 3D 벡터로 집어 넣어 주시고 가시화를 해보면 위에는 색깔 정보가 없을 때 단순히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입혀지지만 아래와 같이 각각의 점이 특정 RGB 값을 가지고 가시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라이다라던가 각종 point cloud 수집 시스템을 갖고 계시다면 실제로 데이터가 PCD 형식이나 ply 형식으로 이렇게 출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바로 그냥 input output 모듈에 read point cloud를 활용해서 point cloud 객체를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RGBD 이미지로부터도 point cloud 생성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역시 Open3D에서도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Open3D에서 input output 모듈의 read image를 통해서 RGB 이미지와 depth 이미지를 둘 다 읽고 이걸 통해서 RGBD 이미지라는 객체를 또 생성을 하고 이 객체 RGBD 이미지를 활용해서 point cloud를 생성하는 함수를 활용하게 되면은 역시 point cloud 클래스에 해당하는 객체를 만들어낼 수 있고 가시화는 단순히 이렇게 앞에 소개해드렸던 함수 한 줄로 오른쪽과 같이 가시화하실 수 있습니다. Mesh를 통해서도 point cloud를 만들 수 있는데요. Mesh 파일을 input output 모듈에 read triangle mesh를 통해서 입력 load를 하고 여기서 이제 compute vertex normal을 하게 되면 이렇게 mesh를 실제로 3차원으로 그릴 수 있는 방식이 되겠고요. 여기 안에서 저희가 원하는 건 이제 point cloud를 추출하는 건데요. Mesh로부터. Mesh 안에 있는 method 중에 sample points uniformly를 활용하게 되면 원하시는 개수만큼의 포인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point cloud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와 같이 3000개, 2000개, 1000개, 500개 이렇게 따라서 굉장히 등간격, 최대한 등간격으로 분포되어 있는 point cloud를 추출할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point cloud를 또 더 downsampling 하고 싶을 때가 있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downsampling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voxel downsample이라는 method를 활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특정 사이즈의 voxel 안에 있는 point cloud를 단 하나의 평균 voxel로 point cloud로 이렇게 평균을 내서 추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voxel 사이즈는 가장 큰 사이즈를 1로 기준했을 때 상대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0.01이라는 거는 가장 큰 voxel 사이즈에 대해서 1%에 해당하는 voxel이고 여기는 10%에 해당하는 voxel이겠죠. 그래서 10%에 해당하는 voxel이 더 큰 영역의 voxel을 차지해서 하나로 압축하기 때문에 더 듬성듬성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3차원 데이터를 이제 분석하다 보면은 그 형상의 위치 영역을 이렇게 bounding box를 씌워서 뭐 딥러닝 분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bounding box를 씌우는 기능도 Open3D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Bounding box 오늘 제가 크게 두 가지를 보여드리는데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녹색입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원래 coordinate, 원래 좌표축을 기준으로 bounding box가 생성이 되고 녹색은 데이터 기반으로 현재 point cloud에서 가장 긴 축들을 기준으로 축을 세워서 거기에서 bounding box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bounding box를 빨간색 bounding box는 그 point cloud 객체의 get axis aligned bounding box라는 method를 활용하면 되고요. 녹색 bounding box는 get oriented bounding box라는 method를 활용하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고 각각의 모서리 좌표도 다음과 같이 쉽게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point cloud를 360도로 촬영하지 못하고 특정 view에서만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360도 촬영된 point cloud가 있을 때 특정 view에 대한 point cloud를 생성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point cloud 객체 안에 hidden point remover라는 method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특정 앵글에서 바라보는 특정 영역의 point cloud를 downsampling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빨간색, 녹색, 파란색 순으로 X, Y, Z 좌표인데요. 1, 0, 0, 0, 1, 0, 0, 0, 1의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특정 view에서 바라보는 그런 point cloud만 추출하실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3차원 형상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로 이동시키거나 회전시키거나 크기를 확대 축소하고 싶으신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도 그냥 method 안에 있는 translate method라든지 rotate, scale method를 활용해서 쉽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3D transformation을 할 수도 있고 이 이제 로테이션 할 때 rotation matrix 같은 경우도 쉽게 get rotation matrix from XYZ 이런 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앵글만 입력해도 쉽게 회전할 수 있는 매트릭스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사례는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여러 각도의 위치에서 point cloud를 수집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걸 하나로 다 맞춰줘야 될 경우가 생기거든요. 우리가 여러 개의 point cloud를 이렇게 한 덩어리의 point cloud를 만드는 작업을 registration, 우리말로는 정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정합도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알고리즘을 짜야 될 수 있는데 Open3D 안에는 pipelines 안에 registration 안에 registration ICP라는 함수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쉽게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point cloud를 하나의 잘 포개지는 point cloud를 맞춰주는 transformation matrix를 쉽게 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제가 Open3D를 활용해서 point cloud 데이터를 아주 쉽게 다룰 수 있고 가시화할 수 있다는 걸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open3d.org에 가보시면 더 많은 tutorial과 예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point cloud를 활용하시는 경우라면 Open3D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